반갑습니다. 저는 천주교 수원교구 사회복지시설 중에 둘다섯 해누리라는 중증장애인 발달장애인 생활시설장으로 있는 이기수 요아킴 신부입니다. 오늘의 주제를 제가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이 말씀은 바오로 사도께서 그리스도교를 박해하기 위해서 가는 도중에 다마스쿠스에서 회심하면서 예수님과 만남을 해서 이루어진 말씀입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앞으로 자기 인생에 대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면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이 말씀. 언젠가 이 말씀이 저한테 크게 울리면서 발달장애인 어머님들에 대한 아픔을 저도 같이 동행하면서 힘들고 답답하고 애처로울 때 이 기도 말씀이 저한테 떠올랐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주제로 한국 발달장애인 어머니들의 현주소와 과연 유럽에서는 어떤 모습에서 똑같은 우리 장애인 친구들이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를 비교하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의 장애인 인구는 260만 명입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것이 지체장애인데요. 47%가 됩니다. 도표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체, 청각, 시각, 발달, 그 외에 다른 장애까지 합해서 100% 중에서 발달장애는 10%밖에 안 됩니다. 다른 장애들은 다 먹고 살 수 있고 자기 의결권으로 자기의 삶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발달장애만큼은 부모의 도움이나 제3자의 도움 없이는 이겨나갈 수가 없습니다. 23, 4만 명의 발달장애인 중에서 시설에 들어와 있는 발달장애인은 10%밖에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23, 4만 명의 거의 90%는 시설 밖에서 산다고 봐야 됩니다. 거기에는 중증도 있고 경증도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 시설 안에서 98%는 중증 장애인인데요. 그 중증 장애인의 80%가 발달장애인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설의 80%는 발달장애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발달장애인은 지적장애와 자폐를 합해서 발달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시설 밖에서 있는 장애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막막하면서 시설에서 들어올 수도 없고 밖에서 행복하게 살 수도 없고 이런 고통 중에서 극단적인 선택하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그 발달장애인 중에서 지금 자립하면서 살 수 있다라는 일부 단체에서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안에 도면 안에 보시다시피 콧줄을 끼고 누워있는 이 장애인이 최근에 모 시설에서 강제 퇴소하면서 자립한다고 내보낸 그 장애인입니다. 과연 자기 의결권을 가질 수 있고 여기는 이 장애인이 나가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꼭 그렇게만 해야 됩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설 밖에 있는 문제도 해결 못하면서 시설 안에는 10%를 굳이 깨서 밖으로 내보내려고 그런다. 어떻게 보면은 일부 어머니들은 자기 아이가 지나치게 심각해서 정신병으로 가는 어머니들도 많습니다. 시설에서도 받아줄 수도 없고 시설도 이미 정부에서 문을 닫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신규 시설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지체장애인들과 인권단체에서는 부모가 개입하지 말고 본인 스스로 결정해서 시설에서 들어오든지 밖에서 나가 살든지 이 자기 의결권을 가지라고 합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나라의 장애인 시설과 외국의 장애인 시설 차이점은 뭘까요? 우리나라 장애인 시설은 장애인 4.7명당 선생님이 2명 둘 수 있다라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15년 전에 넘었어요. 47명이 20명의 선생님이 돌본다. 얼른 보면은 그럴싸하지만은 주 52시간 제도에서 3교대 4교대를 하다 보면은 선생님 하나가 우리 친구들 10명 이상 넘게 봐야 됩니다. 사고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악조건인 상황에서 우리 선생님들은 때로는 장애인들에게 오히려 피해를 받고 있으면서도 아무런 얘기도 할 수 없습니다. 불미스러운 일이 한번 생겼다고 해서 one strike out 제도로 해서 시설을 없애버린다. 너무 기가 막힌 제도입니다. 유럽은 어떨까요? 유럽은, 제가 가본 유럽은 case by case, 장애인에 따라서 선생님이 붙여있는 숫자가 다릅니다. 몇 년 전에 제가 독일에 가봤을 때는 선생님 한 명이 거의 2명, 3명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하고는 너무나 다릅니다. 그럼 외국에는, 유럽연합에서는 과연 장애인 시설이 없을까요? 다음 도표를 보시면요, 놀라운 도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유럽연합에서 2020년도에 발표한 건데요. 30인 이상의 거대 시설을 존재하고 있느냐 하고 물어봤어요. 오스트리아, 벨기에, 그 다음에 덴마크, 그 다음에 핀란드, 프랑스 전부 있다고 나옵니다.
아동, 장애인, 노인 다양하게 나옵니다. 단 핀란드, 스웨덴에서만 그렇게 존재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스웨덴도 어떻게 보면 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30인 이하의 시설은 수두룩하다는 얘기죠. 최근에 그 어머님들이 정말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시설에 가건 주택에서 살건 그룹홈에서 살건 어느 곳에 살아가든지 간에 그 선택권은 우리한테 있는 거다라고 했습니다. 제3자 개입하지 마라. 만약에 그 부모의 권리도 존중해주지 않는다면 안락사 시켜달라는 이런 비참한 내가 뉴스를 듣게 됩니다. 너무 가슴 아픕니다. 자, 네덜란드 한번 가볼까요? 네덜란드 복지법인 마카비알렌에서는 중증 발달장애인 거주시설과 주간보호 시설입니다. 너무나 잘 되는 시설입니다. 집중치료실을 할 수 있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시설에서도 받기 부담스러운 장애인들의 일부는 정신병원에 가 있습니다. 그렇게 가지 않고 집중치료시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설은 덴마크에 존재합니다. 중증 뇌손상 및 지체장애인 거주시설과 주간보호센터가 잘 아주 정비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보면은 선생님 한 명이 장애인 하나를 위해서 애틋하게 작업을 도와주는 장면이 나올 겁니다. 1대1이죠. 때로는 1대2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선진국의 시설입니다. 인권이 보호될 수밖에 없죠. 벨기에는 어떤 주거 형태로 사는지 한번 볼까요? 브뤼셀의 신축 건물, 저희가 2015년도에 방문한 건데요. 직원이 10에서 50명 사이입니다. 여기는 유료 봉사자하고 직원을 포함한 겁니다. 26명의 성인 지적장애인 거주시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명 정도만 1차적으로 입소시키겠다라는 의지를 갖고 있는 지어진 집입니다. 이거 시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장애인 차별금지단체 장차연에서는요, 그룹홈도 시설이라고 합니다. 개별 독립주택으로 다 바꿔야 된다는 얘기죠. 놀라운 사실을 또 계속 보게 될 겁니다. 2019년도에 또 갔다 온 영국의 델로우 캠프라는 장애인 공동체 마을, 멋있는 집이지 않습니까? 이 안에서는 거주장애인 56명이 외부장애인 20명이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이 어울려지는 공동체 집입니다. 그 다음에 독일을 볼까요? 캠프 1이라는 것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섞여 살면서 하나의 공동체를 형성하는 그런 타운을 말합니다. 여기 아주 집이 멋있지만 그 큰 건물 안에 세 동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한 동마다 7, 8명의 장애인이 살고 있는 거죠. 이거 쾌적한 환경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그 안에서 바로 내려와 보면 목공 작업장이 있습니다. 염색 디자인이 있고 수공예, 친환경 양초 제작하는 데가 있고 그 다음에 계절 카페를 운영하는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집이 어울려져 있습니다. 이거 시설입니다. 그 다음에 독일의 또 캠프의 공동체 마을입니다. 헤르만베르그라는 데인데요. 여기는 전체 공동체가 한 200명 됩니다. 근로자가 80명, 나머지 120명의 장애인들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사례들은 거의 다 발달장애인들입니다. 지체장애나 청각장애나 시각장애 그런 사람들은 다 나가 살 수 있어요. 그러나 발달장애만큼은 누군가의 도움을 줘야 돼요. 대동사회라고 합니다. 어울려 살아가는 그 공동체를 말합니다. 주인의식, 국가적인 지원이 철저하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세금을 내고 많은 혜택을 받죠. 2015년도의 결과에 의하면요, 우리나라가 OECD에서 장애인 지출이 제일, 복지에서 제일 적은 나라로 되어 있습니다. OECD의 최소한 중간까지 가려면 4배 정도 더 투자해야 됩니다. 스웨덴까지 가려면 6배를 투자해야 됩니다. 그만큼 세금 많이 내고 많이 혜택 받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스웨덴의 하나의 모델로 삼는데요. 거기는 세금을 거의 40몇 프로 냅니다. 근데 우리가 스웨덴보다 더 좋은 여건으로 만들겠다고 탈시설을 얘기하는데 과연 시설의 정의가 뭘까요? 어디까지가 시설일까요? 우리가 착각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보면은 뉴스에 보면은 다 지체장애인들이 외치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시설에 살고 있으니까 나와야 된다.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런 사람들은 나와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발달장애인이 거기서 데모하는 거는 못 봤습니다. 발달장애에 대한 배려는 나오지 않습니다. 저희 동료 신부님들한테 물어보면은 이 기준을 잘 몰라요. 그 장애는 나가 살아야 되지 않아? 근데 자폐가 뭔지 지적장애가 뭔지 이 판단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기에 그냥 탈시설 탈시설 하니까 맞아. 그런 사람들이 왜 살아? 이렇게 착각하게끔 만든다 이거죠. 외국에 있는 시설에 대한 사례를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시설은 단순히 몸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직업활동과 주민들에 대한 배려가 함께 어울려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몇 년 전에 서울의 강서구에서 특수학교 만드는데 굉장히 격렬한 시위가 있었고 어머니들이 무릎 꿇고 눈물 흘린 적이 있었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합의를 본 거예요. 그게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대구의 장애인 그룹홈이 어느 주택단지 안에 그룹홈이 들어간다는 건 주차장에 차를 다 막아놨습니다. 같은 뉴스에 나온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자, 장애인들은 그러면은 집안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집에서 살 수 있는 권리 보장을 유럽은 제공해주고 있는데 과연 그들은 얼마나 폭넓게 하루를 생활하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예, 프로그램, 식당, 외부 작업장이 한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스트리아는요, 제가 작업장만 우리가 둘러봤는데요. 다양한 직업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본 데는 주로 경증입니다. 최중증은 잘 안 보여주려고 그래요, 그들도요. 핀란드를 한번 볼까요? 탐페레 하말란타 하우징 장애인 공동주택단지인데요. 여기는 6층 규모의 아파트인데 총 103세대 있습니다. 이게 다 장애인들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안에 22세대 장애인들이 아파트 안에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개의 그룹홈 안에 8명이 존재하는 거로 되어 있지만 다 독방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두 개 동, 여기는 몇 개 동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어울려 살고 있죠. 탐페레 하말란트 하우징 장애인 공동주택단지의 그 안의 모습입니다. 개인 거실이 있죠. 우리로 말하면 한 여기서 한 3명 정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옆에 프로그램실이 있습니다. 스웨덴의 나카시 장애인 그룹 주택입니다. 이 건물을 못 찍은 게 좀 안타까운데요. 여기에 2019년도에 갔다 왔습니다. 7개의 장애인 거주시설 중에 하나입니다. 6세대가 이 건물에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 나라가 이 건물 아파트, 작은 아파트에 6채가 들어가는데 그 주민들한테 설득하는데 3년 걸렸다고 그랬습니다. 모든 세대가 2개의 방과 주방 공간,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공동체로 살고 있으면 그것도 시설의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영국의 도예 작품, 원예, 텃밭 가꾸기가 있죠. 미술이 있죠. 수예 공예활동이 있죠. 이런 모든 부대시설이 이루어지려면 그만한 인력이 들어가고 돈이 들어가고 가깝게 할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고 마을 주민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외국에는 땅이 아주 넓습니다. 아일랜드 보면요, 가축을 기르고 목장을 통해서 말이죠. 젖을 짜고 그거를 공동체 마을에서 같이 회합하고 같이 이득을 나눌 수 있는 그런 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요, 레헨호프 캠프힐 장애인 공동체 마을. 아까 장애인 공동체 마을 아주 아름다운 집 세 동이 있는 걸 보여주는데 여기는 또 단독주택이면서 쫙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유기농 채소를 재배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아주 거기서 생산한 물건을 마을 공동체가 같이 팔아주고 거기에 대한 수익을 나누고 이런 캠프힐 공동체, 이게 장애인 마을의 모습입니다.
또 일하러 가러 세탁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양초 작업장으로 가서 일하고 갑니다. 누구는 사포질하는 데를 갑니다. 염색실을 이용해서 틀을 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역사성과 정부의 관심과 투자가 이루어진 나라하고 그들도 시설과 주택과 공동체가 살고 있으면서 이웃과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배경이 잘 되는데, 우리는 지금도 문 앞에 있는 우리 장애인을 받아주기 어려워도 정신병원에 가거나 어떤 어머니는 허리에 띠를 묶고 다니는 어머니를 봤어요. 이탈할까 봐. 그런 장애인 호소에도 119에서도 또 도움을 청하는 경찰에서도 난색을 표하는데 너무 힘들다. 그분이 저하고 소통하면서 교회의 이 아픔을 전해달라고 저한테까지 메시지 줬는데 차마 그것까지 되면 시간상 거기까지 전해드릴 수 없습니다. 자, 이상 짧은 시간에 제가 다양한 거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자, 이곳은 어디일까요? 야경을 보고 있는데요. 한쪽은 체육관이고 또 한쪽은 시설이고 한쪽엔 극장이 있고 프로그램실이 있는 그 야경입니다. 수영장도 있습니다. 또 카페도 있습니다. 체육관도 있습니다. 자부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생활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제가 머무는 둘다섯 해누리 공동체입니다. 2005년도에 제가 교구의 사회복지회장 신부로 있을 때 주교님께서 저에게 독일을 갔다 오라 했습니다. 제가 독일을 가서 여러 군데 시설을 보고 두 가지 제가 결심하게 했습니다. 첫 번째, 우리 아이를 맡기는 순간 우리 집보다 좋아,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두 번째, 선진국이 없는 걸 해보자. 그래서 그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 특별법에 의해서 장애인 시설 40명 시설짜리 지는데 9억 4,800만 원이 지원이 나왔습니다. 저는 80명을 하면서 저희 교구 돈 법인적립금 3, 40억이 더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루어진 겁니다. 이렇게 지은 이유는 장애인도 공동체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제가 해보겠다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짓고 제가 본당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제가 또 지금 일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어느 날 탈시설 얘기 들으니까 끔찍한 그런 상황을 제가 맛보면서 가만히 침묵할 수가 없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다음에 보면요. 둘다섯 해누리 안에는 미로공원도 있습니다. 목공실이 있습니다. 카페가 있습니다. 미니 슈퍼마켓이 있습니다. 우리도 남부럽지 않은 공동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곳은 어디일까요?
독일에 무슨 아까 캠프를 본 거 있지 않습니까? 그와 비슷합니다. 주택과 주택이 만나면서 그리고 그 안에 잔디로 데크로 자연 공동체 안에서 만날 수 있도록 지어진 그룹홈 공동체, 작년에 봉헌된, 작년에 완공된 별빛 누리라는 해누리 시설 근처에 있는, 바로 옆에 있는 그룹홈 공동체입니다. 저는 이런 공동체가 지역사회 안에서도 축복받고 더불어 사는 아름다운 마을 공동체로 형성해 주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교회 안에서부터 이 어머니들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우리가 한 목소리로 또 다른 인식 개선을 할 수 있도록 주교님께 특별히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에 공유하고 있는 많은 시설장들과 함께 용기를 가지시고 우리도 한 덩어리가 되어서 한 마음이 돼서 이 어머니들의 아픔에 같은 한 뜻이 돼가지고 같이 도와드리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